이란의 미사일 공격에 트럼프 대통령은 강력한 경제 제재 방침을 천명했습니다. 이라크 미군 기지의 인명피해는 한 명도 발생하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 이란이 연일 미국에 대한 보복을 다짐하면서 한인 사회에도 불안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많이 몰리는 대중 다중시설 방문을 피하겠다는 한인들이 많았습니다. 캘리포니아 주의회가 모든 가향 전자담배에 대한 판매 금지 법안을 상정했습니다. 연방정부가 제외했던 담배향과 박하향 그리고 오픈탱크도 모두 포함시키는 법안입니다. 연초부터 엘에이 다운타운 의류도매 시장 영세업체들이 잇단 부도 위기에 직면했습니다. 삼십 년이 넘은 한인 중견 의류업체가 갑자기 폐업했습니다. 한국 국회의원 선거를 앞둔 해외 한인 유권자 등록이 한 달 남짓 남았습니다. 엘에이 한인회와 총영사관 그리고 엘에이 평통은 인터넷을 통한 간단한 유권자 등록을 당부했습니다.